자, ybm박 중3 5과요. 네. 본문 수업 해보겠습니다. 보시고 각도 잘 맞추고. 자, My wish, 나의 소원이야. 네, 김구 선생님 대해서 얘기하죠. 자, last week, 지난주야. 그지? 지난주니까 시제가 과거. 그래서 여기에 go의 과거형 went를 썼습니다. 내 역사 클럽이 동아리가 went to the 효창 Park, 효창공원에 갔다. 네, 서울에 있죠. 자, we visited the 김구 Museum. 우리는 김구 선생님의 박물관. 박물관보다 뭐 기념관이라는 말이 더 이쁜가 봐. 네. Museum, 여기서는 기념관이라 하자. In the park, inside the park니까 그 공원 안에 있는 김구 선생님의 기념관에 방문했다. 자, at the entrance, entrance 하면은 입구야. 그렇지? At the entrance, 입구에서. 어디에 입구에서? 그 기념관의 입구에서 we saw, saw는 see, 보다의 과거형이죠. 우리는 봤다. 뭘 봤다? White statue of 김구. 김구 선생님의 뭘 봤습니까? 아, 흰색 statue를 봤다. Statue란 단어 좋은 단어입니다. 동상이죠, 동상. 예. State 하면 뭐라 그래, 얘들아? State 하면은 뭐 미국의 주, 나라, 아, 또 뭐 말하다, 뭐 이런 뜻이 있고요. 예. 그다음에 status라는 단어 아세요? Status 하면은 아, 이게 뭐 지위, 신분, 어? 어? 높은 지위냐, 낮은 지위냐 이거 status. 그다음에 statue, stature 하면은 stature란 단어도 있어요. ture 하면은 이게 키, 신장 있죠, 키. 예, 키 신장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옛날에 이 단어 네 가지 가지고 시험지 참 많이 나왔는데 statue는 동상이야. 동상 봤어요? 김구 선생님 동상? 선생님도 열심히 일하면은 플랫폼 학원 앞에 에휴, 동상 하나 만들어 주나요? 헛소리입니다. 자, 본문 두 번째 보겠습니다. 자, 김구 is great national hero who <clears throat> 관계대명사 나왔죠? 무슨 격? 주격이지, 그지? 주격. 어. That은 가능합니다. 근데 하지만 뭐는 생략은 절대 안 되지. 그지? 아, 주격 특징은 다음에 뭐가 안 나오고 주어가 안 나오고 바로 동사가 나오는 거죠. 자, 뭐냐면은 나라의 영웅이다. 아, nation 하면은 국가, 나라, AL이 붙으면은 품사가 형용사가 되는 거야. 그치? 나라의, 국가적이라고 나옵니다. 국가적인, 예. 우리말 써야 되나요? 국가적인 그런 hero, 영웅인데, 근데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설명해 주죠, 다시. 뭐 했던 사람? spent. spent는 spend의 과거형이죠. 아주 중요한 숙어입니다. 시험지 맨날 나오는 패턴이에요. 자, 가자, 시작. spend 시간이나 돈 이런 게 나오고 그다음에 ing 나와요. ing 알았죠? spend 시간 ing. 이게 on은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알았지? 별표 두 개 주겠습니다. 뭐뭐 하는데, 다시 뭐라고? 뭐뭐 하는데 이 시간이나 뭐뭐 돈을 뭐하다? 쓰다, 소비하다 이라는 얘기죠. <clears throat> 자, 여긴 시간적 개념으로 나왔어요. most of니까 뭐뭐의 대부분이죠. 예. 어, 선생님, 여기가 시간이네, 그지? 그의 삶의 대부분을 뭐 하는데, 예, 여기에다 별표를 주란 얘기야. 싸우는데, 알았어요? 아, fight 하면 싸우다, 투쟁하다. 비슷한 단어 뭐 있는지 아세요? Battle? 예, battle도 좋습니다. struggle이란 단어 들어봤어요? struggle. 이게 싸우다, 고군분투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뭐를 위해서? independence라고 하죠. 이게 독립이란 단어야. 원래 depend가 뭐 하는 거야? 의존하는 거죠. 그래서 enc가 붙으면 품사가 명사가 됩니다. 근데 in이 붙어서 이제 반대가 되는 거야. 의존하지 않는 거죠. 그죠? 네, 의존하지 않는 거. 그래서 in이 붙어야 돼요. 단어 중요한 단어입니다. 독립이라 하죠. 뭐의 독립을 세웠어? 한국의 독립. 뭐로부터? Japanese rule. <clears throat> 일본의 룰로부터. 룰이란 단어가 그렇지. 지배, 통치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알았어요? 네. 좋은 문장이었죠. 절대적인 암기가 필요한 문장이었습니다. 자, in the 1900s라고 읽어요. 알죠? 그죠? 1900. 그러니까 1900이 되는 거야. 자, 1900년대죠. S가 붙으면 뭐뭐 됩니다. 자, 1900년대에 그가 help했다, 도와줬다. help는 원래 목적어 다음에 동사 원형인데 help 다음에 바로 동사 원형도 돼요. 알았죠? 다시 말하고 help 다음에 바로 동사 원형. 또 써볼까? help 다음에 바로 동사 원형도 가능하다. 뭐뭐 하는데 도움이 되다. <clears throat> 뭐뭐 하는데 도움을 줬다죠. educate가 동사로 뭐하다? 교육시키다. 그치? 교육하다. 누구를? 젊은 사람들을 교육하는데 도와줬다. 자, 다음에 by ing 아직도 모르는 사람 있진 않겠죠? 있나요? 뭐뭐 함으로써. 그치? 뭐 함으로써? 학교를 지음으로써 젊은 사람 교육시킨 걸 도왔다. 다음에 <clears throat> 계속해서 in 1919, 자, 1919년에 연도 앞에는 in을 씁니다. 자, 요 when은요, 잘 보시고요. 별표 관계 부사라고 합니다. 뭐라고 한다고? 관계 부사. 이때가 어느 때냐 설명하는 거야, 알았지? 아, 이거는 뭐 in which로 바꿀 수도 있겠다.
자, 뭐 했던 때냐면은 독립운동이 had spread 했을 때야. 자, had spread. 요 spread는 pp죠. spread, spread, spread. 해보세요. 다시 뭐라고? spread, spread, spread. 예, 그래서 had pp라는 무슨 모양이 나왔어? 아, 과거 완료 모양. 그치? 과거 완료 모양. 아, 여긴 상당히 중요하죠. 이거 원가에. 이미 옛날부터 옛날까지 퍼져 있었던 그때가 1919년이야. 그래서 독립운동이 퍼져 있었대. throughout은요, throughout 다음에 장소가 나오면은 그 장소 전체적으로라는 의미가 돼요. 어우, 시끄러. 시간이 나오면 그 시간 전체적으로 내내 뭐 이런 뜻이 되고요. 알았죠? 네. 오른쪽 해석에 뭐라 나왔어? 온 나라에 이렇게 나오지, 그지? 그래서 그 나라죠. 나라 전체적으로 throughout도 중요한 전치사입니다. 운동이 퍼졌을 때인데 그렇게 하고 끊어야 돼요. 여기서 이렇게 끊으시고요. 1919년에 그가 어디로 이사 이동했답니까? 이사한 건지 이동한 건지. 너무 선생님이 크게 해놨다. 아이고, 더 커지네. 네, 이 정도로 좀 줄일게요. 그거나 그거나 똑같나요? 상하이로 갔다. 컴마 나오고 China. 작은 동네 먼저 쓰고 큰 걸 나중에 쓰죠. 그죠? 중국에 있는 상하이란 도시로 이동했다라고 합니다. 자, there 거기에서. 거기가 어디야? 상하이에서 he joined 했다. join은 어디 어디에 합류하다야. 알았지? 뭐뭐에 합류하다. 좋습니다. 어디에 합류했습니까? The Government of Republic of Korea. Republic of Korea 요게 대한민국이라고 해석하고, 알았지? 원래 government가 정부인데요. 여기서는 임시정부를 얘기하는 거야. 그렇지? 의미상 그렇습니다. 대한민국의 정부에 합류했다. 임시정부에 합류했다. 됐지? 합류한 게 1번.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한 게 뭐야? 두 번째 나중에 뭐가 되었다? 그것의 president. 원래 president 뭘로 알고 있어? 대통령으로 알고 있지? 짱이죠, 짱. 예. 임시정부의 주석이란 말을 씁니까? 아, 선생님도 잘 몰랐습니다. 네, 거기서 짱. 네, 임시정부의 주석이 되었다라고 하네요. 조금 어렵네요. 그래서 조금 어렵습니다. 아, 왜 이렇게 크냐? 마음에 안 들어. <clears throat> Had PP 나왔던 거 잘 보시고요. Spend 시간 ing 중요하고 다음 보겠습니다.
The exhibition hall이라고 하면 exhibition이라는 단어는 전시고요. 홀은 강당? 전시, 이걸 갖다 그냥 전시관이라고 하자. 알았죠? 전시관. 그 전시관이 어디에? 박물관에, 기념관이었죠? 예. 그 기념관의 전시관이 얘가 주어고 shows 보여준다. a lot of 많은 것들을 many로 바꿀 수가 있겠네. about 뭐에 관해서, 김구 선생님의 삶에 관해서라고 합니다. 다음에 while ing는 별표죠, 항상. while ing 뭐뭐하는 동안에. 원래는 여기에 이렇게 we, 아이고, we were라는 주어하고 be동사가 생략돼 있어요. 이게 분사구문입니다, 사실. 접속사, 얘가 접속사죠, 그죠? 접속사 다음에 원래 주어 동사 나오잖아. 근데 요게 주절의 주어고 요게 주절의 동사인데 접속사 없애고 주어 없애고 동사 ing. 근데 접속사 의미 강조할 때 그냥 놔두고 be동사는 뭐 할 수 있어? 생략할 수 있어. 이런 모양이 나오는 겁니다. while ing는 외워두세요. 아, while 자리에 또 혹시 뭐 중학생이니까 during 쓰면 안 된다고 시험 문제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자, 그 전시관에 주위에 이렇게 look around는 주위를 이렇게 둘러보는 거야. 둘러보는 동안에 we stopped 멈췄어요. 어디에서 멈췄냐면은 사진에서. 누구의? 한국의, 요게 애국의란 단어야. patriot 애국의. 요거는 요게 기관 조직이라고 할까요? 예, 그래서 요게 요렇게 해가지고 요 단어가 애국단이 되는 거야. 알았지? 애국단. 그러니까 애국 조직, 애국단. 우리말로 애국단이라고 한 거야. 그 멤버들, 구성원들. 저 유명한 사람들 많이 있죠. 예, 그 사진에 멈춘 거야. 그래서 네. 다음 볼까요? 김구 선생님은 form했다. form, from이 아니라 form이야. form 뭐하다? 형성하다. 아, 뭐를 형성했습니까? The secret 비밀. 예. 뭐 조직이라고 해석하는 게 이쁠 것 같습니다. 그죠? 1931년에 비밀 조직을 형성했다. 그 다음에 얘는 뭐뭐 하기 위해서로 자연스럽게 해석이 되겠죠. 그죠? 뭐 하기 위해서? 싸우기 위해서. Against는 요거의 반대말은 for야, for. 얘는 찬성하는 거고 여기는 반대, 뭐뭐에 대항하여. 알았죠? 예. Against나 for나 뭐 in favor of 이런 게 있습니다. Against란 단어는 또 좋습니다. 일본에 대항해서 싸우기 위해 비밀 조직을 형성했다. 여러분 다 아시는 내용이죠. 왜 갑자기 좀 어두워진 느낌이냐? 나만 그런 거야? 아닌가?
자, 리봉창 선생님, 윤봉길 선생님이 뭐 했다? 그 글을 belong 했다. 선생님은 개인적으로 이 단어를 되게 좋아합니다. belong to, 어디 어디에 뭐하다, 속하다, 가입하다, 뭐뭐에 속하다. 그리고 오른쪽 해석해 보니까 뭐뭐에 소속이었다라고 나오죠. belong to는 유명한 자동사예요. 다시 뭐라고? 유명한 자동사라서 얘는 수동태 모양이 나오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다가 괜히 오버해서 were 같은 비동사를 쓰면 안 돼요. 알았죠? 필기해 놓으세요. were라는 비동사 쓰면 안 된다. 소속되어졌다 이렇게 말을 안 해. 그냥 소속됐다라는 뭐 이렇게 belong to 자체가 어디에 소속되다라는 자동사입니다. 자동사, 타동사 모르면은 질문 좀 하시고요. 자, at one place in the hall. 그 아까 이거 전시관이라 했죠? 전시관의 한 장소에서 we saw, 봤어요. 뭘 봤어요? 두 명의, 아, 여긴 두 명이, 미안합니다. 여기 watch는 명사로 시계죠. 그렇죠? 동사도 되고 명사가 되고 한 단어에 여러 가지 품사가 될 수 있습니다. 두 개의 시계를 봤는데 어디 아래네요. 그렇죠? 사진의 아래, 뭐에? 김구 선생님과 윤봉길 선생님 사진 아래에 두 개의 시계를 봤다. In 1932년에 김구 선생님은 made a plan, 계획을 만들었어. 무슨 계획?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죠? 예. 얘는 그럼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네요. 7 죽일. 누구를 죽일? 일본 general들을. General이 장군이야. 알았지? 장군 둘이네요. S가 붙었으니까. 자, 상하이의 공원에서 일본 장군들을 갖다 죽일 계획을 가졌다. As a leader of, 이건 전치사. 명사가 나왔으니까 as가 전치사로서 뭐라고 해석이 제일 많이 돼? 뭐뭐로서. 그렇죠? 자, 한국 애국단이랬죠? 한국 애국단의 리더로서 그가 direct했다. Direct가 동사로 이렇게 방향을 갖다가 유도해 주는 거죠. 그래서 그냥 지시하다 정도로 해석합시다. 알았죠? 명령했다 정도로 해석해도 상관이 없어요. 뭐 오더로 바꿔도 상관이 없습니다. 알았죠? 아, 이게 모양이 이렇게 됩니다. 원래 이렇게 목적어 목적 보어인데 이렇게 하면 돼. 목적어한테 to부정사라고 지시하다. 다시 시작. 목적어한테 to부정사라고 지시하다. 그래서 그가 누구였어? 김구 선생님이 윤은 윤봉길 선생님이 얘기하는 거야. Carry out the mission. 그 미션을 갖다가 carry out 하라고. Carry out도 외우시고요. 외워놨죠? Carry out. 예. 뭐뭇을 수행하다. 뭐뭇을 수행하다란 단어 어려운 게 되게 많은데 그냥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중학교 시험 문제 더 복잡하게 하진 않을게요. 자, 다음 보겠습니다.
본문 4. 자, when 윤 선생님이 left for, leave가 뭐뭇을 떠나다인데 leave for가 나면은 뭐뭇을 향해 가다야. 알았죠? 뭐뭇을 향해 떠나다라고 해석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for가 없으면 그곳을 떠나는 거고 for가 있으면 그곳을 향해 가는 거야. 그 미션 임무죠. 예. 미션 임무를 위해서 떠났을 when 때 끊으시고 he told 김구 선생님한테 얘기한 거예요. he는 윤봉길 선생님 얘기하는 거죠. 그죠? 예. Sir 영어로 이제 높은 존칭이죠. 아, 선생님 뭐 이 정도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You are wearing a very old watch. 아, 선생님, 김구 선생님, 이거 김구 선생님이죠. 아, 너무 오래된 시계를 착용하고 계시군요. Mine, 정확하게 뭔 뜻입니까? 나의 것이죠? 그죠? 예. 나의 것, 그러니까 나의 시계를 얘기하겠지? 그죠? 내 시계가 새 겁니다. 하지만 저는 그것이 더 이상 anymore는 any longer랑 똑같아. 더 이상. 뭐뭐 않다죠? 자, 옛날에 뭐 이런 식으로 많이 했는데 not anymore 해갖고 더 이상 뭐뭐 않다. 그죠? won't는 이게 발음이 want가 아니라 won't 해봐. won't. 이게 되게 중요한 발음입니다. won't. Will not이야. 나는 그것을 더 이상 필요하지 않을 거예요. Please. 뭐 명령문이네요. 제발 나의 시계를 가져가 주세요라고 하고요. Let, let은 알아야죠. Let, have, make, let. 그지? Make, have, let. 무슨 동사? 사역 동사, 그지? 사역 동사 다음에 목적어 나오고 그 다음에 목적보어 자리에 뭐가 나와? 동사 원형이 나오죠. 요게 좀 별표입니다. 시키다, 하게 하다야. 하게 하다. 사역한다는 얘기. 나한테 당신의 것을 갖게 해주세요. 뭔 말이야? 그러니까 서로 바꾸자는 거잖아. 내 거 새 거 가지고 오래된 거는, 그지? 내가 갖게 해주세요. Let me have yours. Let me라는 표현을 좀 그냥 외워도 좋습니다. 제가 뭐뭐 할게요라는 표현이에요. 나로 하여금 뭐뭐 하게 해달라라는 얘기는 제가 뭐뭐 할게요라는 의미가 되죠. Let me introduce, 제가 소개할게요. Let me help you, 제가 도와드릴게요. Let me kill you, 제가 당신을 죽여드릴게요. 뭔 소리입니까? 자, 당신의 시계를 제가 가질게요 라고 얘기합니다. 김구 always carried. Carry는 너네 뭘로 알고 있어? 김구 선생님, carry는 운반하다라고 외우는데 좋습니다. 근데 그 개념보다는 몸에 지니고 다니다, 가지고 다니다의 의미로 좀 알고 계세요. 항상. 알았죠? 예. 가지고 다니다.
윤 선생님의 그런 시계를 어디에? 그의 자켓, 재킷 안에다가 항상 가지고 다녔대. So that 이번에 이게 나온다 했죠? 네. 자, so that 뒤에 시작. 뭐뭐 하기 위해. 뭐로 바꾼다? In order that. 또 지금은 의미상 not 여기 있으니까 아마 이렇게도 바꿀 수가 있어요. In order 아, 잘 필기해 놓으세요. 외우세요. Not to forget. 여긴 he 그대로 가고 요거에 만약에 in order to가 나오면 이런 모양이 나와야 돼. 정말 중요하다. 네. 자, 윤의 sacrifice 읽어봐. 다시 뭐라고? sacrifice 희생이야. 희생을 잊지 않도록 하기 위해 그의 재킷 속에다가 항상 가지고 다녔다. 됐죠? After completing the tour of museum. 자, 그 기념비의 그런 투어를 complete. complete가 동사로 무슨 뜻이야? 끝내다, 완성하다. 뭐 한 후에, 자, 기념관의 투어, 관광을 끝낸 후에 우리는 어디로 이동했냐면 tomb, 무덤이죠. 그죠? 묘지라고 할게. 묘. 묘라고 나오네요. 그 세 명의 히어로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요 컴마는 동격이 돼야 돼. 그 세 명이 누구야? 그래서 요 세 명 뒤에 나오잖아. 얘랑 그 세 명을 설명해 줍니다. 첫 번째 누구? 리봉창 선생님. 두 번째 윤봉길 선생님. 그 다음에 마지막에 백정기 선생님. 우리 학원 원장 선생님 이름이죠. 이 세 분의 영웅들의 묘로 이동했다. Their body들이 시체? 시체 좀 그렇다, 우리말로. 아, 시신? 예. 시신이 had been, 아, 이것도 너무너무 중요하지. 뭐야? 무슨 완료? 빨리 시작. 과거 완료. 언제부터 언제까지? 과거부터 과거까지. 그지? 일본의 옛날부터 옛날까지. 그러니까 일본에 있었었어. 있어 왔다. 그러나 뭐 한 후에 한국에 이렇게 끊어야 돼. 이렇게 after부터 어디까지? 여기까지. 한국의 독립 후에 됐죠? 김구 선생님이 brought 뭐하다? 가져오다. bring의 과거형. 그것들을 봐? 시신들을 됐습니까? 어디로 가져왔어? 효창공원으로 가져왔다 이런 얘기야. 내용 일치 잘 보시고요. By ing 또 나왔죠. 뭐뭐 함으로써. 자, 뭐 함으로써, 그렇게 함으로, 그렇게 하는 게 뭐야? 데려 가져옴으로써 그가 보여줬다. 깊은 뭐를? 사랑을. 그 다음에 respect 존경심을. 뭐에 대한? 희생에 대한. 누구의? 세 명의 영웅의. 위인들이죠. 여러분도 나라를 위해서 이렇게 목숨을 바칠 수 있겠습니까? 네.
좋은 교과서네요. As는 여기서는 주어 동사 나왔으니까 얘는 접속사로 봐야 돼. 선생님은 제일 많이 해석하는 as의 접속사 방법은 뭐뭐 하면서야. 오른쪽은 뭘로 해석했을까요? 그 뭐뭐 하면서로 해석했네, 얘도. 그죠? 뭐 하면서. 내가 효창공원을 떠나면서, 이거는 for가 안 붙었으니까 이제 이거를 떠나는 거야. 이거를, 그지? 효창공원을 떠나면서 나는 생각했다. 뭐에 대해서? 김구 선생님의 words, 말에 대해서. 어디에 있는 my wish. 이게 대문자로 썼잖아. 그 유명한 김구 선생님의 나의 소원이라는 그 글이야, 글. 그렇죠? 나의 소원. 또 이건 관계대명사 목적격이네요. 여기 또 볼까요? 과거 완료. 내가 읽었던. 여기 생각한 건 과거지만 걔보다 한 번 더 시제 앞으로 돼야 되니까 had 플러스 pp 나와야 됩니다. 그 전시관에서 내가 읽었던 나의 소원에 있는 그 김구 선생님의 말에 관해 생각했다. It was written. 오랜만에 나왔네요. 과거 수동태가 나왔죠. 그것은 쓰여져 있었다. 어디에서 있었다? 백범일지에 써 있다. 이게 나의 소원 그 일부야. 자, 보자. If asked me what my wish is, I would say clearly it is Korean's independence. If he asked me what my second wish is, I would say it is the independence of my country. If he asked me what my third wish is, I would say loudly it is the complete independence of my country. That is my answer 라고 하네요. 만약에 신이 나에게 묻는다면 나의 소원이 무엇인지, 의주동 형태죠, 여기가. 그죠? 이만큼이 여기가 간접 의문문, 얘네가 직접 의문이야. 나에게 나의 소원이 무엇인지를 물어본다면 I would say clearly, 내가 명백하게, 그렇죠? LI가 붙습니다. 명백하게 말할 거야. 그것은 뭐라고? 한국의 독립이요 라고 합니다. 똑같이 계속해서 패턴. 나에게 나의 두 번째 소원이 무엇이냐고 물어본다면 I would say, 나는 그것은 나의 나라의 독립이요 라고 말한다는 얘기야. 만약에 그가 나에게 세 번째 소원이 무엇이냐면 나는 어떻게? 이것도 LI죠. 목소리 크게야. 알았지? Loudly, 목소리 크게 말해. 그것은 complete 하면 여기서는 형용사입니다. 완전한이죠. 완전한 독립이요. 뭐에? 나의 나라에. 그것이 my answer. 나의 대답이다. 라는 예, 멋진 말이죠. 한 번은 들어봤을 겁니다. 자, 여기까지 필기한 거 선생님 잘 보여주시고요. 조금이라도 모르는 거 있으면은 질문 제발 좀 해주세요. 빠이빠이. 빠이빠이.